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의 내용은 좀 전에 제가 국회 소통관에 가서 국민의힘 어, 국회 농림축산식품해양수산위원회 의원들과 함께 기자회견을 하고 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그 내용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국민의 생명을 무참히 짓밟는 민주당은 정당의 가치가 없다. 저는 오늘 국회 국민의힘 농림축산식품해양수산위원회의 의원들과 서해 피격 사건의 진실을 규명하며 미래 대한민국의 해양 발전, 해양 안전을 넘어 세계 최고 K 안전의 규정을 만들어 주실 것을 건의합니다. 서해 연평도 양상에서 발생한 해, 해수부 공무원이 북한 해역에서 무참히 살해당하고 육 년이 지난 십일월 십, 십일월 오일 공개 심리가 진행되어 그동안 실체가 공개됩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우리는 규명해야 할 진실이 있습니다. 그동안 민주당과 정부의 에스아이 첩보는 있었지만 구조와 송환은 외면했고 국민을 속이고 은폐 조작에 초동적으로 국민을 속인 앞잡이가 되었습니다. 오늘 종감을 앞둔 해수위에서는 해경의 변명이 기가 막혔습니다. 북한에 잡혀있는 정보를 분석하고 구명동의 전수조사를 해작사가 했었고 동생이 죽자마자 해경의 수사라인 세 곳은 저에게 전화하여 평소 북한을 동정했느냐, 월북이란 말을 들은 적 있느냐, 불온서적을 본 적 있느냐라는 황당한 전화는 누군가 지시가 없었다면 이런 전화가 없었을 것입니다. 윤성현은 동생이 사망한 지 한 달째 위령제를 연평도에서 마치고 오는 날 몰래 숨어서 일곱 가지의 월북 근거를 주장했지만 거짓과 조작이었고 열여덟 개의 패널에는 인간이 할 수 없는 수영 실력으로 북한 해역으로 헤엄쳐 갔다고 했습니다. 해상 실종 사건에서 육상경찰 국제금융가를 수사팀장으로 교체하여 무엇을 조작하려고 했는지 해경은 국민 앞에 진실을 말해야 합니다. 이런 조작 수사는 앞으로 해상사고에서 근거 없는 조작이 반복될 것이며 힘없는 국민은 국가를 원망하며 살아갈 것입니다. 당직 근무 중 슬리퍼를 신었다고 주장하는 해경은 근무 수칙 안전 규정을 제대로 지켰다고 자부해서 국가 공무원의 근무 수칙까지 멋대로 만들어 국민을 속이십니까?
민주당 의원들이 이십이일 해경 감사에서 동생이 국립묘지에 안장되었다고 주장하며 대국민 거짓말을 했습니다. 민주당과 주변 세력들은 저와 우리 가족에게 무슨 감정이 있길래 이런 거짓말을 국정감사장에서 하십니까? 시신도 없는 장례식을 치렀고 국립묘지 안장이 아닌 작은 사찰에 위패만 봉안해놨는데 거짓말을 했던 민주당 의원들 제명을 요구합니다. 민주당은 서해 피격 사건에 자신 있다면 저와 직접 청문회 할 것을 제안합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오며 수많은 사건, 사고와 국민의 안타까운 죽음이 있었지만 민주당과 주변 세력들은 그들의 고통과 아픔을 정치적으로 이용하며 국민의 아픔을 멈추게 할 안전은 없었습니다. 동생은 해양 발전에 앞장서 왔고 목숨 바쳐 서해를 지켜왔는데 말도 안 되는 억지를 부린다면 민주당은 정당으로서 자격이 없습니다. 저는 오늘 국민의힘에 제안합니다. 앞으로 국정감사 그리고 상임위에서 K안전법을 만들어 이런 비극이 없는 세상을 만드는 국민안전 입법을 추진하실 것을 건의합니다. 각 부처는 조항, 관련 조항을 만들고 국회는 좀 더 안전하게 보장해야 합니다. 국회는 질타가 아닌 우리 모두가 안심하고 살아갈 수 있는 미래지향적 입법이 필요한 것이지 자기들의 치부를 덮으려는 수작으로 삼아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재명 정부는 사법개혁과 검찰개혁을 말하기 전에 서해 피격 사건의 진실규명을 먼저 말해야 국민 앞에 진정성이 있을 것입니다. 진실을 왜곡하며 국민을 말할 수 없으며 거짓된 수사를 한 해경 스스로가 신뢰를 받으려면 해경청장이 직접 저에게 해명하셔야 할 것입니다. 국민의힘 의원 여러분, 부디 국민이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는 K안전법과 안전교육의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안심할 수 있는 대한민국을 만들어 주십시오. 동생의 죽음이 헛되지 않도록 안전한 나라에서 살아가는 세상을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음, 이런 내용으로 어, 제가 소통관에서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어, 이제 서해 피격 사건이 발생한 지 육 년이 지났고 어, 올해는 여섯 번째 국정감사가 있었습니다. 어, 근데 얼마 전 국회 법사위에 에, 제가 참고인 증인 출석을 했고 어, 오늘 어, 해수위 종감을 앞두고 있는데요. 어, 제가 참고인 출석에서 관련된 지, 어, 증언을 그 하려고 국민의힘에서 지속적으로 어, 참고인 요청을 했는데 민주당은 숫자 깡패 짓을 해버렸습니다. 어, 들리는 말에는 말 그대로 김현직급 방어로 저를 참고인 출석을 못하게 막아버렸답니다. 어쩌면 해수인은 제 전문 분야이기도 하기 때문에 제대로 한번 민주당 의원들과 해경, 그때 당시 수사국장이었던 윤상현과 한번 제대로 맞붙어서 했을 것인데 민주당은 제가 나오는 게 껄끄러운지 철저하게 육 년째 참고인이나 증인 출석을 못하게 막아버렸습니다. 자기들이 당당하고 떳떳했다면 왜 저하고 맞짱을 안 뜨겠습니까? 자기들이 불리하고 그러니까 저의 참고인이나 증인 출석을 막아버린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바로 여러분들 민주당의 민낯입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과 저의 생각을 많이 공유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